이 이모티콘에는 제가 방송을 하면서 가장 꼬였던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라고 대본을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아케인 최종막 에피소드가 무려 11시간 동안 영상을 재밌게 만들려 노력하고 10시간 동안 영상을 재미없게 만들어버리는, 몸도 자존감도 다같이 조지는 새 기록을 세워버렸기 때문에 이젠 틀렸군요. 저는 트위치 방송에서 이모티콘에 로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흔한이라는 그림 그리는 방송인 지인에게 이모티콘을 의뢰한 적이 있었죠. 네, 가끔 이런 거 그려준 사람입니다. 대충 이놈들이죠. 싸게 받았어요. 아무튼 이모티콘을 받고 이제 싱글벙글해서 트위치에 적용하려 하는데 이게 뭐야, 망할 이모티콘 슬롯이라는 게 있대요. 정기 구독자가 일정 수 이상이 되어야 다음 슬롯이 열린다는 겁니다. 사실 이모티콘에 등록하면 정기 구독을 사지 않아도 영상 꾸준히 본 채널 포인트로 해금해 쓸 수 있는데 구독자가 많지 않으면 그나마도 이모티콘을 다 등록할 수도 없는 거예요. 네, 제가 잘못한 거죠. 제휴하면 떡하니 이모티콘 등록하는 곳에 뜨는데 그걸 읽지도 않고 6개나 사버렸으니. 아, 그래도 트위치 구독자를 늘려 사용하면 되지 않냐고요? 하하, 그게 될 리가요. 근데 왜 0포인트지? 분명 2명인가 구독했었는데 기간제 미션이었나? 그 뒤로 이것들은 애물단지가 돼서 영상에도 쓰지 못하고 그냥 가지고만 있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 유튜브 멤버십에도 이모티콘 쓰는 게 있지 않았나요? 유튜브도 멤버십 시스템에 이모티콘을 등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멤버십 여는 최소 조건이 구독자 3,000명이니까 설마 여기서도 이모티콘 숫자에 빡빡하게 제한을 두겠어? 라고 생각해 구독자 1,500명부터 3,000명 찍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멤버십을 여는 조건이 구독자 1,000명이라는 걸 알게 된 건 구독자 3,000명을 찍은 뒤였죠. 하하, 이런 멍청이. 아무튼 그래서 멤버십을 열었습니다. 멤버십 가격은 990원부터 12만원까지 있고 그냥 제일 싼 거 순서대로 4개랑 제일 비싼 거 넣었어요. 굳이 990원짜리 하나만 넣지 않은 건 이렇게 하면 990원짜리가 싸 보여서 사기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12만원짜리는 혹시 한 명쯤 얻어걸리지 않을까? 그냥 뭐 멤버십은 유튜버가 가격을 정하는 건 줄 알았는데 템플릿에 하한선 상한선이 있는 게 신기해서 보여주려고 넣었습니다. 혜택을 나누는 건 그것까지 관리하면 제 몸뚱이가 남아나지 않으니 일단은 혜택을 나눌 생각은 없으니까 아무거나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블서하람 멤버십을 찌르면 무슨 도움이 되느냐? 일단 제가 돈을 법니다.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모티콘을 받습니다. 유튜브 멤버십도 처음에 열리는 이모티콘이 4개뿐이라 구독자가 많아져야 다음 이모티콘을 해금할 수 있거든요. 비싼 거 한 명보다 싼 거 여러 명이 지금은 더 도움이 된다는 거죠. 이모티콘 말고 다른 혜택은 없을까요? 그것도 잠깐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 가입자 대상 영상 선공개는 무리가 있습니다. 제 채널의 차별점 중 하나가 속도고 아케인 리뷰도 블서 리뷰도 유튜브에서 제일 빠른 편에 속하기에, 그리고 아시다시피 빠른 편이라고 한 것도 사실 겸손하게 말한 거죠. 아무튼 정말 빠른 게 특징인데 영상 선공개를 해버리면 일반 구독자층에게는 제 장점 하나가 사라지는 셈이니까요. 언젠가 채널 방향성이 바뀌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 전부 답글 달아주기, 이건 좀 재미없지 않나요? 아마 할 것 같기는 한데 뭐 답글 하나 다는 게 뭐 그리 대단하다고. 사실 요즘은 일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전부 답글을 달지는 못하고 있지만 굳이 하하 돈을 내면 내 글귀를 받을 수 있다 하는 건 제 취향은 아닌 것 같군요.
마지막으로 멤버십 전용 영상인데 이거야말로 사실 어지간히 본 채널을 충분히 완성한 대기업 유튜버가 아닌 이상 할 수 없는 컨텐츠인데 생각해보니 저는 이거 할 수 있겠더라고요. 블서 영상 보는 분들은 아실 요즘 제 채널에 올라오는 아글라이아 패스, 이거 원래 제가 일러스트 초안을 만들고 더빙도 1인 다역으로 전부 가이드 녹음을 해서 영상을 완성한 뒤 그걸 멤버들에게 보여줘서 그림하고 목소리가 최종 완성이 된 거거든요. 멤버십 전용 영상은 블서하람에 따로 돈을 투자할 정도로 애정이 있는 사람에게는 가치가 있지만 비구독자나 일반 구독자에게는 별로 가치가 없는 영상을 써야 하니까요. 이 1인 다역 녹음 영상을 여기서 풀겠습니다. 추가로 요즘 몰락한 왕이나 배드엔딩 극장처럼 종합게임 스토리 푸는 영상을 조금씩 올리려 하고 있는데 이걸 방송에서 할 경우 게임 플레이 풀 버전을 멤버십 전용으로 올리겠습니다. 물론 그냥 방송에서 보셔도 됩니다만 그래도 뭐 하나 두려고요. 일단 이후 확정난 게임들은 야숨2 나오기 전에 한 번쯤 다뤄보고 싶었던 야숨과 스카이워드 소드 리마스터, 아직 안 나온 게임 중에는 야숨2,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엘든링, 텀블벅에서 너무 재밌어서 바로 질러버린 산나비, 그리고 나오긴 할지 의문인 컵헤드 DLC 정도? 포켓몬 4세대 리메이크는 그딴 거에 돈을 쓸 순 없다고 생각해 관뒀고 도깨비랑 라이즈 오브 피도 흥미를 갖고는 있습니다. 아빠가 역사 선생님이라 언젠가 같이 역사 공포게임 반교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데 부모님이 해외에 계시고 코로나 때문에 못 본지 2년이 되어가니 이건 컵헤드 DLC급 무기한 보류 상태죠. 그 외에 소소한 게임들도 관심은 있지만 아무래도 채널이 관심을 끌려면 이런 이슈 큰 게임이 어필이 되니까 우선도가 조금 밀릴 것 같군요. 종합게임 역시 차별점을 두려면 꽤나 빠르게 스토리를 완성해야 한다고 봐서 얘네들도 켠왕이나 그 정도 수준으로 빠르게 깬 뒤에 며칠 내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야숨2랑 엘든링은 모르겠군요. 그게 며칠 내에 가능한 수준일지 확신이 안 서네. 아무튼 이런 게임들을 해보고 유튜브에서 스토리를 다루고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는 게임 플레이 풀 버전을 올릴 생각이니까 멤버십 가입이건 스토리 영상이건 앞으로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충 정리하면 스토리 제작 컨텐츠의 초안 영상과 스토리 푸는 컨텐츠의 게임 플레이 풀 영상 그리고 이모티콘 정도가 혜택이 되겠군요. 일단 이후에 뭔가 추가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가격별 멤버십 문양 차이도 없으니까 그냥 저렴한 걸로 하나씩 들어주시면 제게 아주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자 3,000명 아주 감사드립니다. 요즘 군대 간 동생에게 전역하면 너도 유튜버라고 꼬드기고 있는데 좀 더 유튜브가 매력적으로 보이게 많이들 가입해주시면 아주 기쁠 것 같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